나 상민이는 오늘도 이렇게 버스 동영상을 찍어보고 있어. 근데 나는 뭐 저 화려한 성전에서 갈아타고 가든 뭐 저 부천에서 갈아타고 가든 나 상민이한테는 다 똑같잖아. 뭐 똑같은 기분이잖아. 바랄 게 뭐 있어.
나,
이제 핫도그 핫타보기 눌렀으니까 그 화려한 성전에 도착하는 그 광범위 기사님 종착지로 그냥 다음 차 타고 졸로 가볼게.
아, 예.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수 없어.
나
갈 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뭐 부천에서 갈아타고 가든 뭐 화려한 성전에서 갈아타고 가든 나 상민이한테는 다를 게 뭐야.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똑같지 뭐.
야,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이제 화려한 성전 가봐서 저 종점 저 타보기사 떠나는 버스가 몇 시에 출발할 버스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자.
오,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뭐 어디서 뭐 화려한 정류장에서 도청역에 나 다를 게 뭐 있어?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갈아타고 간다 그래.
오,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나한테 다를 게 없어. 난 여기서 갈아타고 가든 저 부천에서 갈아타고 가든 나한테는 똑같은 기분인데 뭐. 일단 저 종점을 가보고 저 종점 저 타보지 들어가봐서 몇 시 버스 출발하는지 그걸 살펴보면 되겠다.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나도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수 없어.
저 여기서 그냥 갈아타고 그냥 난 다음 차로 갈아타고 가지 뭐.
갈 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아, 저분은 볼일이 급해서 그랬구나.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몰랐네. 여기서 몇 시 차가 있는지 한번 가보자.
그냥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는 건 사랑한 사람.
아, 난 그래서 광범위 기사님 버스를 타고 드디어 난 이렇게 화려한 시청자에 도착을 해봤어.
오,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이거 타고도 나를 나.
아, 언제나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지.
저 종점으로 가서 저 차고지에서 몇 번을 출발하려나 가보자. 난 드디어 광범위 기사님께 하얀 선에 내려가지고 드디어 이렇게 다 출발하기 인사 한번 드리고, 난 드디어 오늘도 이렇게 목적지 잘 왔어. 자, 그럼 여기서 나 상민이가 몇 번을 타고 갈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자. 뭐 다르게 뭐 있어? 여기 종점에 타고 가, 여기 차고지에서 타고 가든 저 종점에서 타고 가든 기분은 나 상민이한테는 똑같은데 뭐. 일단 살펴보자.
한참을 알겠죠.
드디어 난 이렇게 오늘 종점을 찾아와 봤어. 오늘 여기서 몇 시 차를 타고 가면 될지 천천히 살펴보자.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진짜 덥다.
이 사랑을 깨달은 순간이 제 인생에 제일 기쁜 날이었죠.
어우, 장난 아닌데 이거 더위가. 어우, 눈도 부시고. 진짜 눈도 못 뜨겠어. 눈 부셔서. 일단 이 버스 앞에서 그늘에서 없어. 여기서 몇 번을 타고 갈 수 있을지 살펴보자.
받아들인
저 일렉시티가 저기서 그 690번 노선으로 드디어 운행될 예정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 세 대 중 한 대를 타고 가면 되겠네. 아니면 저 15번 버스가 운행을 하면 저 일렉시티를 타고 집으로 가든지 하고.
하네요. 제 얘기를 듣나요?
어우, 눈부셔서 도저히 눈을 못 뜨겠어.
떠나든 사랑 세상을 바라보고
여기 얼마 전에는 여기서 그 집행기사님인가 그 기사님이 여기 날 태워가지고 집까지 데려와줬던 경험이 있는데, 오늘은 언제 어떤 기사님이 또 여기서 날 태워서 집에 데려와줄지 궁금해지네.
거래가
나를 아프게 해도
어떻게
여기서 과연 몇 시, 몇 번 버스가 출발을 할지 일단 지켜보자. 나한테 뭐 다를 게 뭐 있어. 이 차고지에서 타고 가든 저 종류에서 타고 가든 똑같잖아. 다를 게 뭐 있다고.
일단 여기 살펴보고 이 네 분의 기사님 중에서 어떤 기사님 버스가 출발을 할지 살펴보는 거야. 여기 서가지고 저기서 정류장에서 여기서 난 타고 타고 느낌 똑같은데 뭐가 다를 것 같아? 이게 그래도
세상을
이 차가 가려나? 어우, 눈부셔. 이게 가려나?
반대도
21번 버스가 가려나? 과연 저 31번 빌딩들 한 대가 가려나?
그
기다려볼게. 어떤 차가 움직일지는 두고 봐야겠지. 어허.
시장에 바라보며
어이구. 아, 나 알아? 아하하, 나 아시나 보네. 우리 기사님 성함을 좀 살펴보자면 승욱이 기사님. 어허, 그렇군. 그렇구나. 아, 맞아. 얼마 전에 우리 승욱이 기사님 가셨었지.
빠라바밤 빠라바바라빠 빠라바빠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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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 승욱이 기사님 여기서 날 태우러 가요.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